자, 안녕하세요. 이습니다. 이번에 가지고 온 애드온이 아니라 resource pack이라고 말할게요. 이게 모드라고 되어 있긴 한데 resource pack 쪽에 가까워서 resource pack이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번 resource pack 같은 경우 기존 좀 불편한 점을 해소시켜주는 그런 resource pack입니다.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우선 아직 적용을 안 했어요. 적용하는 것도 같이 볼 건데 적용을 안 한 상태에서 이걸 봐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름 태그하고 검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검하고 그리고 모루를 꺼내도록 할게요. 모루를 이렇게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설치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모루가 있죠. 네, 반짝반짝 빛나는 모루가 있는데 여기서 그냥 할 경우에 네, 두 줄이 안 돼요. 두 줄 이상이 안 됩니다. 그쵸? 네, 두 줄이 안 되고 엔터를 쳐도 안 되고 컨트롤 엔터도 쳐도 안 되고 안 되죠. 한 줄밖에 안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이름 태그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 줄이 안 되는 그런 안타까운 사항이 있는데요. 네, 한번 두 줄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설정에 가셔서 글로벌 리소스에 제가 설명창에다 이 링크를 남겨둘 거예요. 링크를 타고 가셔서 다운을 받으신 뒤에 적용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얘가 나올 텐데 얘를 활성화 시켜주세요. 그리고 글로벌 리소스에다 활성화시켜야 어떤 맵을 들어가든 다른 애드온을 껴도 중복적이 되더라도 호환이 된다고 제작자분이 적어놓으셨어요. 자, 이 상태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좀 더 넓어졌어요. 공간이 아주 넓어진 거 볼 수 있고요. 얘를 이렇게 두고 엔터를 하면 네, 두 줄이 됩니다. 다이아몬드 검, 튼튼하고 netherite보다는 약하지만 강력한 검이다 라고 <laughs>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줄 이상 적힌 걸 볼 수가 있죠. 오. 자, 이름 태그도 마찬가지로 마을 주민, 평범한 마을 주민이라고 여기다 색깔만 입히면 이제 퀘스트처럼 만들 수도 있겠죠. 징징이를 스폰해서 이름에 적용을 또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을 생성해서 이름을 넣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짜잔! <laughs> 마을 주민, 평범한 마을 주민이라고 이런 식으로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 같은 경우는 모바일도 되고 UI가 기존에 이제 바닐라 UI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laughs> 네, 설정에 가면 나오겠지. 네, UI 프로필을 클래식이 아닌 포켓 에디션으로 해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쵸? 이렇게 해서 잘 되죠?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포켓 에디션도 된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운을 받으시고 사용하시면 확실히 편하실 것 같아요. 네, 굳이 명령어나 뭐 기타적으로 안 해도 되고 편할 것 같습니다. 이상 이성이었고요. 이번 애드온 같은 경우 정리를 하자면 편리성에 좀 추구된 애드온이기 때문에 뭐 딱히 그렇게 엄청난 설명을 드리기도 애매한 애드온이에요. 그래서 좀 빨리 끝난다는 점, 네, 그렇다는 점. 그리고 글로벌 리소스만 적용을 하면 모든 모든 맵과 그리고 모든 애드온 기타적으로 다 호환이 된다고 하니까 호환성도 짱 좋고 괜찮은 애드온 같아요. 만약 이번 애드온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설명창에 제가 만든 어플과 그리고 카카오톡 제 오픈방과 디스코드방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안녕하세요.